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내스타일 채널의 김흥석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시작했지만 내부 방수, 외부 방수 총 5편을 촬영하면서 영상 제작에 아쉬운 부분이 있어 제가 직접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방수 기술자로 일을 하다가 우연히 지인 소개로 고시원 방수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고시원 사업의 매력을 느껴 전문 인테리어 업자 밑에서 2년 넘게 현장 경험도 쌓았고 제가 직접 인테리어 공사도 하면서 운영도 하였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는 부동산, 인테리어, 운영 이 세 가지 분야에서 실질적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노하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원장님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비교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원장님들이 지금 준비하시는 부분이 맞는지 아닌지를 모르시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이 많습니다. 제가 원장님들이 걱정하시는 이 부분을 꼭 풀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전체적인 맥락이고 개개인의 금전적인 부분과 물건에 따라 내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시원 창업은 크게 신축과 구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설 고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설의 경우 물건을 찾기도 어려운 만큼 가격도 비싸고 바로바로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요즘은 부동산, 인테리어, 컨설팅이 한 팀으로 움직이며 그에 따른 추가 비용도 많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총 투자 금액도 크게 늘어납니다. 강의, 컨설팅, 지인의 소개 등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모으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비교 분석을 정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투자 비용에 따라 신설로 진행할지 기존 고시원으로 진행할지 결정되는데 이 과정에 수입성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지출, 건물의 현재 상태 등을 세부 사항을 꼼꼼히 비교 분석해야 합니다. 이 부분을 소홀히 하면 차후 금전적 피해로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개인에 맞는 맞춤형 비교 분석이 꼭 필요합니다. 이어서 다음 편에는 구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스타일 채널은 고시원 창업에 대한 운영자들이 직면하는 다양한 문제점을 함께 해결하고 경험과 노하우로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내용을 남겨주세요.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